오 나의 주, 나 주만 보네. 오 예수 그 이름, 그 이름만. 오 나의 주 할렐루야 나 붙드네. 주님의 십자가 그 보혈 그 은혜만을 어떠한 어려움이 닥쳐와도 십자가 붙드네. 내 영혼이 험난한 길을 가더라도 끝까지 붙들어 주를 보내. 할렐루야 예수의 이름에 권세 있네. 그 이름 할렐루야 높고 위대한 그 이름 찬양해. 오 할렐루야. 어떠한 어려움이 닥쳐와도 십자가 붙드네. 내 영혼이 험난한 길을 가더라도 끝까지 붙들어 주를 보내. 할렐루야 예수의 이름에 권세 있네. 그 이름 할렐루야 높고 위대한 그 이름 찬양해. 오 할레 할렐루야 예수의 이름에 권세 있네. 그 이름 할렐루야. 높고 위대한 그 이름 찬양해. 오 할렐루야.
오늘 여러분과 함께 이 아침에 나눌 말씀은 시편 육십오 편입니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육십오 편 말씀. 하나님이여 찬송이 시온에서 주를 기다리오며 사람이 서원을 주께 이행하리이다. 기도를 들으시는 주여 모든 육체가 주께 나아오리이다. 죄악이 나를 이겼사오니 우리의 허물을 주께서 사하시리이다. 주께서 택하시고 가까이 오게 하사 주의 뜰에 살게 하신 사람은 복이 있나이다. 우리가 주의 집 곧 주의 성전의 아름다움으로 만족하리이다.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시여 땅의 모든 끝과 먼 바다에 있는 자가 의지할 주께서 의를 따라 엄위하신 일로 우리에게 응답하시리이다. 주는 주의 힘으로 산을 세우시며 권능으로 띠를 띠시며 바다의 설렘과 물결의 흔들림과 만민의 소요까지 진정하시나이다. 땅끝에 사는 자가 주의 징조를 두려워하나이다. 주께서 아침 되는 것과 저녁 되는 것을 즐거워하게 하시며 땅을 돌보사 물을 대어 심히 윤택하게 하시며 하나님의 강에 물이 가득하게 하시고 이같이 땅을 예비하신 후에 그들에게 곡식을 주시나이다. 주께서 밭고랑에 물을 넉넉히 대사 그 이랑을 평평하게 하시며 또 단비로 부드럽게 하시고 그 싹에 복을 주시나이다. 주의 은택으로 한 해를 관씌우시니 주의 길에는 기름방울이 떨어지며 들의 초장에도 떨어지니 작은 산들이 기쁨으로 띠를 띠었나이다. 초장은 양떼로 옷 입었고 골짜기는 곡식으로 덮였으매 그들이 다 즐거이 외치고 노래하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성도님들, 이 아침도 하나님의 선하심에 관해 쓰임받길 축원합니다. 십일 절 한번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주의 은택으로 한 해를 관씌우시니 주의 길에는 기름방울이 떨어지며. 참 아름다운 그림입니다. 관을 씌운다는 것은 누군가에게 영광을 준다는 것입니다. 임관식에서 왕이 관을 얻는 장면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아니, 가깝게는 올림픽에서 이제는 관을 씌워주진 않지만 예전에 월계수관을 만들어 씌워준 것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사십이 킬로미터를 첫 번째로 완주하고 받는 그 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메달도 메달이지만 관을 머리에 쓰임 받는다는 것은 영광 중에 최고의 영광일 것입니다. 관은 영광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어떤 관으로 씌워주시냐? 오늘 말씀에 은택으로라고 하고 있습니다. 은택은 선하심이란 말입니다. 한 해, 곧 나의 일 년을 선하심으로 간씌워 주신다.
이것은 지나간 한 해를 바라볼 때 해당되는 말씀이자 앞으로 오는 한 해를 위한 말씀이기도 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선하심이 어떻게 내 삶에 넘쳐 흘렀는지 시편의 저자 다윗은 그것을 하늘의 은총을 입고 있는 땅에다 비유하면서 아름답게 그리고 있습니다. 팔 절부터 보기만 해도 다 땅에 대한 말씀 아니겠습니까? 팔 절 땅 끝에 사는 자, 구 절 땅을 돌보사 땅을 예비하신 후, 십 절 주께서 밭고랑에 물을 넉넉히 대사 단비로 부드럽게 하시고, 십일 절 주의 선하심으로 한 해를 관씌우시고 주의 길에는 기름방울이 떨어지며, 십이 절 들의 초장에도 떨어지니 산들이 기쁨으로 띠를 띠고, 십삼 절은 초장은 양떼로 풍성하고 골짜기는 곡식이 넘쳐나며 모두 즐겁고 모두 노래하나이다. 다 땅에 관한 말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증거는 바로 이 땅에 넘쳐난다는 것을 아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늘의 은혜가 하늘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땅에 흘러와 땅을 적시고 땅에 생명이 넘쳐나게 만드는 것이 하나님께서 당신의 선하심을 우리로 깨닫게 하시는 아름다운 설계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구 절 한번 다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 절 땅을 돌보사 물을 대어 심히 윤택하게 하시며 하나님의 강에 물이 가득하게 하시고 이같이 땅을 예비하신 후에 그들에게 곡식을 주시나이다. 건너뛰어서 마지막 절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합니다. 초장은 양떼로 옷 입었고 골짜기는 곡식으로 덮였으매 그들이 다 즐거이 외치고 또 노래하나이다. 그들에게 곡식을 주시고 그들로 땅이 가질 수 있는 모든 충만함을 얻게 하시니 즐거이 외치고 또 노래합니다. 땅의 축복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고 찬송케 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의도이십니다. 이것을 우리가 믿어야 됩니다. 그런데 땅의 은혜를 바라보고 감상하고 감격해 하는 것이 우리 현대인들에게는 사실 쉽지는 않는 일입니다. 누가 땅을 소유하고 있는 자들이 그렇게 많이 있습니까? 물론 아파트나 상가나 이런 걸 소유한 것도 땅이지만 거기에 비가 와서 곡식이 자라고 양떼가 풀을 뜯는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인생의 많은 부분을 들에서 양떼와 생활했던 다윗이 느꼈던 그 자연 속에서의 하나님의 은혜와 지금 우리가 현대 도시화된 사회에서 느끼는 하나님의 은혜가 그 감수성의 면에서 좀 매칭이 되지 않을 수는 있습니다. 그게 우리에게 좀 애석한 부분이지만 그래도 하나님은 사람에게 상상할 수 있는 힘을 주셨습니다. 생각이라는 힘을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생각을 하면 깨달을 수가 있고 또 깨달을 수 있으면 느낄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해야 될 궁극적인 토양이 있습니다. 곧 지금 시편에서 하나님의 은혜의 그 수혜를 받고 있는 우리의 땅은 내가 소유한 부동산이 아니라 지난 해 동안 하나님께 보살핌을 받았던 나의 마음이라고 생각합니다. 성경에서는 사람의 마음을 늘 토양에 비유하곤 합니다. 예수님도 사람의 마음을 땅으로 자주 비유하셨습니다. 마음에서 생명이 잉태하죠. 마음에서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마음을 보고 다윗이 보았던 푸른 초장의 그 싱싱함과 물대어 심히 윤택케 된 농지를 볼 수 있어야 합니다. 한 해 우리의 마음밭에 물을 대어 주시고 땅을 갈아주시고 예비하여 주시고 씨를 뿌려주시고 곡식을 이 마음에 주신 은혜를 생각해 보아야 될 것입니다. 주의 선하심으로 나의 마음의 한 해가 어땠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주가 말씀으로 지나간 마음의 길에 그냥 가신 것이 아니라 기름을 넉넉히 부어주시면서 가셨습니다. 뻑뻑한 곳이 부드러워지고 고르지 못했던 곳이 평평해지며 푸르지 못했던 곳이 푸르러진 마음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육안으로 보이는 소유한 땅은 지금 없지만 인간이라면 모두 마음이라는 정말 넓은 대지를 다 소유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척박한 곳이 많고 개간되어져야 될 곳이 많이 있습니다. 사람의 마음은 정말 알 수 없을 만큼 더 넓은 곳입니다. 하지만 그 넓은 곳을 소유하고도 한 평, 두 평 남짓한 곳만을 사용하고 거기서 삶을 마감한다면 얼마나 불행한 일일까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의 은혜가 뭔지 아십니까? 우리의 개간되지 않고 이 척박한 마음의 땅을 하나님께서 복주시고 쓸모있게 만드시는 것입니다. 저는 이것을 한 해 많이 개인적으로 경험했습니다. 일 년 전에 제 마음과 지금 제 마음을 비교해 보라 한다면 저는 정말 감사할 게 많이 있습니다. 일 년 전 제 마음속 한 구석이 돌이 가득 찬 곳이었다는 것을 제 스스로 잘 알고 있습니다. 기름이 없이 뻑뻑한 곳이었음을 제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 오늘 시편의 말씀처럼 일 년 동안 주님께서 평평케 해주시고 단비로 부드럽게 하신 것을 제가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하나님이 십삼 절의 말씀처럼 이 마음의 땅을 푸르게 하셔서 초장으로 만들어 주시고 또 양떼로 넘치게 하시려고 선하심으로 관을 씌워주시고 계심을 제가 잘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에서 가장 중요하게 여겨야 될 자산은 바로 우리의 마음입니다. 세상에 어느 누가 자신에게 있는 부동산을 그냥 방치하고 버리겠습니까?
더 쓸모있게 만들어서 값어치를 높이려고 하지 않겠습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이 마음의 가치를 높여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왜냐? 이 마음의 땅은 나에게 주셨지만 주를 믿는 순간 하나님의 소유가 된 줄로 믿습니다. 주님이 그래서 이 마음의 땅을 기름지게 하시는 것입니다. 이 시간 이제 기도하기 원합니다. 기도할 때 한 해 우리의 마음을 만져주시고 우리의 마음에 풍성한 변화를 가져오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기도를 합시다. 이 말씀을 듣고 있으신 분들은 다 이것을 한 해 경험하셨으리라 믿습니다. 한 해 물론 여러 가지로 힘드셨겠지만 나의 마음이 역사하신 하나님을 생각해 보면 놀랍지 않습니까? 내가 이런 사람이 아니었는데 이런 사람이 되었다는 게, 그것도 일 년 안에 큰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 감사 기도하고요. 두 번째는 벌써 오늘 금요일입니다. 한 주 잘 마감할 수 있게, 그리고 오는 주일을 위해서 하나님께 영광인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기도합시다. 세 번째로는 계속 이 코로나로 인해서 위기감을 모두가 느끼고 있습니다. 일선에서 방역과 치료를 위해 수고하는 우리 의료진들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요. 우리 성도들이 특히 모범적으로 더 방역하며 또 기도하여 이 위기를 잘 지나가도록 이 시간 다 같이 기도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주의 임재 앞에 잠잠해 주 여기 계시네.
와서 모두 굽혀 경배해 신령과 진리로 순결하신 주님 거룩한 존전에 주의 임재 앞에 잠잠해 주 여기 계시네. 주의 영광 앞에 잠잠해 주의 빛 비치네. 거룩한 불 태우시며 영광의 관 쓰네. 주 영광 찬란해 빛 되신 우리 왕 주의 영광 앞에 잠잠해 주의 빛 비치네. 주 영광 찬란해 빛 되신 우리 왕 주의 영광 앞에 잠잠해 주의 빛 비치네. 주 영광 찬란해 빛 되신 우리 왕 주의 영광 앞에 잠잠해 주의 빛 비치네. 주의 능력 앞에 잠잠해 주 역사하시네.
죄사하고 치유하시는 놀라운 주 은혜, 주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없네. 주의 능력 앞에 잠잠해 주 역사. 주 믿는 자에게, 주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없네. 주의 능력 앞에 잠잠해 주 역사하시네. 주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없네. 주의 능력 앞에 잠잠해 주여. 우리 두 손 들고 선포합니다. 주 영광 찬란해. 주 영광 찬란. 빛 되신 우리 왕, 빛 되신 우리 왕, 주의 영광 앞에 잠잠해 주의 비비 송축합시다. 순결하신 순결하신 주님, 거룩한 존전에 주의 임재 앞에 잠잠해 주 여기 계시네. 순결하신 주님, 주 여기 계시네.
투명한 아침 공기 상쾌한 바람처럼 주님의 사랑은 나를 감싸주시네. 새들의 노랫소리 휘파람 소리 맞춰 사랑의 주님을 나는 찬양 드리네. 하루를 시작할 때마다 주님은 내게 말씀을 주시네. 나의 죄를 용서하신 놀라운 사랑의 말씀. 내가 힘들고 곤고할 때에 주님은 내게 평안을 주시네. 항상 새로운 아침에 나와 함께 하시네. 투명한 아침 공기 상쾌한 바람처럼 주님의 사랑은 나를 감싸주시네. 새들의 노랫소리 휘파람 소리 맞춰 사랑의 주님을 나는 찬양 드리네. 하루를 시작할 때마다 주님은 내게 말씀을 주시네. 나의 죄를 용서하신 사랑의 말씀. 내가 힘들고 곤고할 때에 주님은 내게 평안을 주시네. 항상 새로운 아침에 나와 함께 하시네. 하루를 시작할 때마다 주님은 내게 말씀을 주시네. 나의 삶을 구원하신 놀라운 생명의 말씀. 내가 슬프고 외로울 때에 주님은 내게 위로를 주시네. 항상 새로운 아침에 나와 함께 하시네.